한 사람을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는데 일생을 바치셨던 옥한흠 목사 10주기 기념 예배를 드렸습니다. 옥한흠 목사 10주기 기념 예배는 오정현 목사가 인도하고 박희천 목사의 설교를 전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옥한흠 목사님을 본받아 나의 눈물과 나의 활동으로 인하여 역사적인 사업을 이루어갈 수 있는 이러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옥한흠 목사와 함께 복음의 4인방이라 불렸던 홍정길, 이동원 목사가 권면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 앞서 먼저 가셨고 10주년이 되어서 감회가 더 깊고 혼란한 이 시대에 더욱 보고 싶습니다.
우리 시대가 방향을 잃고 방황하고 있는데 갈 길을 제시하는 어른이 없어서 당신이 그립습니다.
옥한흠 목사가 한국교회 연합운동을 위해 협력했던 한국기독교 목회자협의회와 교회갱신협의회가 함께 기념예배에 참여했습니다.
다시 한번 목사님의 큰 뜻을 사랑의 교회와 또 교갱협이나 한목협, 더 나아가서 한국교회가 잘 받들어 성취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거룩한 은혜의 발걸음으로 삶의 길을 걸었던 옥한흠 목사님을 추모하며 우리 모두 거룩한 말씀 앞에 그렇게 은혜의 발걸음 따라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옥한흠 목사님께서 세우신 우리 교갱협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히 세워가는 일에 우리 모든 동역자들이 힘을 다하여서 이 모든 정신을 이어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가족을 대표해 김영순 사모가 인사 말씀을 전했습니다. 손인웅 목사의 축도로 예배를 마친 후 제5회 은보상 시상식이 열려 대전 새로남교회와 인천 은혜교회가 수상했습니다. 10주기 기념예배는 순서를 맡으신 모든 분들께서 영상을 녹화해서 보내 비대면 온라인 예배로 진행됐습니다.
최고의 용어가 성경에서 무엇입니까? 사랑이에요. 사랑의교회. 이건 한국에서 유사일이 없는 일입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를 길러내려고 힘쓰셨던 평생의 스승 옥한흠 목사님의 정신을 계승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꿈꿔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은혜 위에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